내일 해외시장 흐름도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장은 어제 하루 좀 쉬었고요. 유럽장은 유로존 재무장관 회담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을 하면서 소폭 상승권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내일장의 흐름을 남동완 부장과 함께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연초 랠리 어디까지 이어갈 수 있을까? 뭐 해외 증시 계속해서 상승 흐름입니다. 내일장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네, 일단 삼 주 연속 오름세를 보이면서 최근 상승에 대한 피로감들이 이번 주에 좀 나타나지 않겠는가. 특히 이제 어, 월 첫 거래일을 휴장으로 보내면서 일단 다소 기운차가 좀 느껴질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어가는 장세 속에서 저가 매수세들이 계속해서 유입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경기 개선 기대감들이 계속해서 이제 확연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전체적인 경제 지표가 한 방향, 즉 경기 개선 움직임을 모두 뚜렷하게 나타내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일단 우려했던 것보다는 다소 개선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이 어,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세부적으로 좀 살펴보면은 주요국들의 환율 움직임에 따른 어, 경기 온도차가 좀 틀려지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런 가운데 환율 움직임에 따른 어, 수출 수혜 종목군들의 대거 상승세가 일단 경기 기대감들을 이끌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런 가운데서 주요국들의 경기 지표에 대한 개선감, 개선 기대감들도 조금 더 엇갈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경기 차이는 미국과 중국이 좀 긍정적이라고 한다면요, 유럽과 일본은 어, 계속해서 좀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 다우지수가 오 년 내 최고치를 기록하는 등 최근 상승에 대한 부담감을 일단 이겨낼 수 있을지 여부가 이번 주 한 주 동안의 장세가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내일장에서는 어떤 재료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될까요? 일정 확인해 주실까요?
네, 최근 주택시장과 고용시장발로 이어지는 지표들에 대해서 경기 개선 회복 움직임들을 계속해서 간접적인 지표를 삼고 있습니다. 오늘 그런 가운데 기존 주택 판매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백십만 호, 그래서 이전치 오백사만 호보다 개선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입니다. 일단 오늘 네 개 기업들이 눈에 띄는데 존슨앤존슨을 제외한 아이비엠, 구글 그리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모두 이전 분기 대비 실적이 개선됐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존슨앤존슨은 어, 주당 일 달러 십육 센트, 그래서 이전치 일 달러 이십오 센트보다 소폭 감소하고요. 아이비엠입니다. 오 달러 이십사 센트. 어, 그리고 어, 아이비엠도 이전에 삼 달러 육십이 센트보다는 좀 둔화가 됩니다. 다만 구글이 이전치 구 달러 삼 센트보다 개선이 된 십 달러 오십사 센트, 그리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도 칠 센트 정도의 어, 순익 전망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구글 실적이 이제 내일 나오네요. 잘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상치 언급을 해주고 있는데요. 좀 비교해서 결과치 봐야 될 것 같고요. 시장에서는 정치적인 리스크 그리고 소비 위축의 랠리를 막을 수 있다는 좀 경계감도 계속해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고점에 대한 부담을 뚫어낼 수 있을지 또 내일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동완 부장과 함께 해외 시장을 살펴봤습니다.